일단 아, 아.
인증되었습니다.
자, 일 번 일 번 봅시다. 일 번. 일 번 보면 일 번은 형태가 이런 거야. 이거는 그냥 늘상 본 건데 확실히 저기 상황 거라서 한 번쯤은 갖고 왔단 말이야. 이 원 들어가고 그 다음에 일 더하기 x분의 일, 그리고 일 더하기 x분의 이, 그리고 일 더하기 다섯, 일 더하기 x분의 n. 그래서 얘는 x승이고, 그치? 그리고 역수 취하죠? 각각이 다 x를 다 분배해서 역수를 집어넣는다. 그러니까 얘 하나 보면 일 더하기 x분의 일이니까 지수에 뭐가 있어야 돼? x승 있어야죠. 그쵸? 얘는 뭐 있어요? 이분의 x승 있어요. 그 이분의 x 맞추니까 뭐야? 이 곱하면 되지. 그냥 이렇게 하는 거죠. 그래서 얘는 다시 말하면 <clears throat> 이분의 x승 그리고 일 더하기 x분의 이의 이분의 x승 곱하기 이가 들어가죠. 이렇게. 이런 식으로 하면 되지. 일 더하기 x는 이 있고, 아니지, 삼 있고, x가 곱하기 삼이 들어가고 이렇게. 이렇게 되는 거지. 그래서 일 더하기 x는 n 해주고 n분의 x 있고 여기 n 들어가는 거지. 이가 그냥 다 했네. 그래서 각각이 뭐예요? 얘는 이게 이가 되고 이게 이만큼이 뭐돼? 이 제곱이 되고 이만큼은 이 삼승 돼서 그래서 마지막에 뭐가 돼? 얘가 이의 n승이다. 그래서 끝. 그죠? 그래서 곱하니까는 지수에서 합이지. 그래서 얘가 이의 어, 이분의 n 곱하기 n 더하기 일 이렇게 돼.
됐죠? 그다음에 이, 이 피엔이야. 이건 어, 피엔이 이거다. 그럼 다 했네. 그래서 ln, ln, pn은 얘는 뭐가 돼? 일단 로그 n, 즉 자연로그를 취하는 거니까 이는 n 곱하기 n 더하기 일. 이 돼서 여기까지 왔다. 그치? 본인 급수전개 해서 하면 되겠다. 그쵸? 되고. 자, 뭐 이 번은 뭐 그냥 순수 극한 문제니까 따로 풀어보면 되고. 자, 삼 번 보세요. 삼 번에 삼 번도 마찬가지. 삼 번도 이건 뭐 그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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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지만은, 아, 삼 번은 그냥 패스가 되겠다. 이 삼각형밖에 안 들어가지. 나머지 게, 나머지 게 의미가 없어, 왜? 어, 나머지 게 범위 아예 의미가 없잖아, 그치? 어. 근데 삼 번은 뭐 보면 자, 그냥 기역만 보면 되나? 보면은 이 삼 번에서 그냥 이거 하자. 삼 번의 기역에서 이거 있잖아. 이거는 나중에 어, 이 기말고사 보면 또 이 함수는 꼭 보게 돼요. X, 아, 이거 꼭 설명 들어야 돼. 이 문제는. 이거에 되는 건데, 여기서는 연속만 따져도 되게 쉬운 거야. 연속만 따지니까, 어? 다른 거 아니야. 이거 하기 전 단계를 한번 보여주면은 x sin x분의 일 있다고 치자. 만약에 이게 있다고 치자. 그죠? 그럼 여기다 limit 영으로 보내요. 얘는 엄밀히 말하면은 굳이 샌드위치 쓰는 거예요. 샌드위치. 그래서 x sin x분의 일이 얘가 마이너스 여기 x 있고 여기 마이너스 x 사이에서 왔다 갔다 하겠지. 물론 이거의 가정은 x가 양수란 가정이 있지만 음수야 상관없어. 음수여도 그냥 그거, 그거 방향으로 바뀌면 되니까, 그치? 그래서 어, 이 상황에서 이 상황에서 극한 때리면 된다. 그래서 limit 그러면 얘 영이 되고 얘도 영이 되니까 가운데는 영이다 이 말이야. 문제 있지? 그럼 제곱은 말할 것도 없죠? 영이 있지? 그래서 얘는 어, 영으로 수렴해요. 극한을 때리면은 영으로 수렴하니까 그 이제 함수값은 영이고, 그래서 아, 극한값이 존재하죠. 함수값은 영이 없네. 이런 식으로 존재한다. 그다음에 니은과 디귿은 이건 뭐 어, 이제 원이니까 어, 패스합시다. 넘어가서 자, 일단은 사 번 내가 풀어줄게. 사 번 풀어줄게요. 잘 봐. 이거 해의 곱을 n으로 할 때 n의 마지막 어, 두 자리를 구하면 뭐냐? 그럼 일단 뭐해? 로그를 취하겠지? 어, 로그를 취하겠죠. 근데 이게 어떤 로그를 취하냐 이건데 <clears throat> 어떤 로그 취할까? 그냥 사용 로그 취하면 조금 그렇지. 어, 이건 이천십육이 나왔기 때문에 하필이면은 먼저 맞춰서 이천십육을 취하자 그 말이야. 그럼 양변 로그 이천십육 취하니까 자, 로그 이천십육에 어? 루트 이천십육에 그리고 x 어? 어 x에 로그 있고 지수에 그냥 이천십육이지 이트지 이게 이거 나와서 얘가 얘가 두 배 로그 이천십육에 x 이게 뭐죠? 이 전개해야지. 그럼 전개하면 되니까 이거 하면은 이거 앞으로 빠져. 그러면 얘는 이십이 로그 이천십육에 x에다가 곱하기 괄호치고 이분의 일에다가 더하기 로그 이천십육에 x가 얘가 두 배 로그 이천십육에 x랑 같다. 그래서 t로 치환하겠죠? t로 치환을 전개하니까 t제곱 더하기 이분의 일인데 넘겨서 마이너스 이가 넘어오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삼 해서 t제곱에다가 마이너스 이분의 삼 t는 영이다. 그래서 t가 뭐야? 영이거나 아니면 이분의 삼이 되면은 되지 않냐? 이 말이지. 그죠? 그럼 이거 문제가 뭐야? 아, 근데 모든 그 뭐야 해의 곱을 구해라. 맞아? 어, 모든 해의 곱을. 아, 잠깐만. 근데 근의 선이 좀, 아, 실수했다, 실수했어. 얘가 x에만 지수인 거지. 그지? 어, x. 이 루트, 이, 즉 다시 말해 이 지수가 이 전체에 대한 지수가 아니라 x에 대한 지수인 거야. x에. 이해가? 어, 그러니까 얘 이분의 일 빠져, 어, 이게 빠져야지, 이분의 일이. 어, 이분의 빠져, 빠졌다. 그럼 얘가 다시 말해서 얘는 이분의 일에다가 더하기 로그 이천십육에 x 이천십육 로그, 아, 로그 이천십육이니까 얘가 로그 이천십육의 x 전체의 제곱이 돼야죠. 이렇게 해야지. 응. 이렇게 생겼네. 문장 있지? 이렇게. 어. 그래서 이제는 다시 다시. 이제 얘가 t니까 어, t제곱 마이너스 이티 어, 더하기 이분의 일이 영이다 이렇게 나오고, 그 다음에 이제 이거 곱하니까 이티 어, 제곱 마이너스 사티 더하기 일은 영이다 이렇게 나왔어. 이거, 이거 인수분해서 풀어 그 말이 아니야. 이거는 그 말이 아니지. 그냥 이런 거, 이 과정은 되게 중요한 거죠. 이거의 근이라고 했어. 그러면 여기서 내가 잘 봐. 그럼 난 로그 이천십육에 엑스 원을 티 원이라고 하고, 마찬가지로 로그 음, 중간에 또 풀 수 있어? 네. 그래? 그럼 또 열받네. 대체 당최 그놈의 정체가 뭐야? 오늘 거 꼭 풀어. 오늘 거 상학교 거라서 좀 어려워.
아, 맞다. 걔, 그, 거의 갔을걸요? 할머니 댁?
그지? 아까 내가 말한 학생이 이 학생인가? <laughs> 그래. 어, 시험 코앞이다. 아, 이거 코앞은 아니구나. 잠시만. 아직 한 삼 주 남았니? 이 주, 이 주 남았나? 어, 삼 주?
아니요?
어.
이십일? 이십, 아, 십팔 남았어요.
진짜. 욕 나오게 많이 남았네. 진짜. 어. 대단. 자. 아, 지금 이, 뭐야. 이 번이 아니라, 어, 아, 이거 이 번 아니잖아. 몇 번이야, 이거? 사 번. 어, 사 번, 사 번. <clears throat> 됐어요? 근데 이 다음에, 이 다음에, 이거는 아주 전형적인 그 로그 방정식 문제 중에서 대표적인 것 중에 하나예요, 이게. 그래서 이게 이천십육에 엑스 투를 내가 티 투라고 했죠. 했지? 그럼 이 근과 계수는 근계 쓰겠죠, 우리가. 어, 근계 쓴단 말이야. 근데 문제에서 뭐라는 게 뭐야? 문제에서는 두 근의 곱이라 했지? 그럼 두 근의 곱은 여기서 엑스 원 곱하기 엑스 투가 필요하다 이거니까 <clears throat> 근계를 쓸 때 우리 뭐가 필요해? 근과 계수에서는 t에 대한 방정식에서는 합이 필요하지? 그치? 그럼 많이 봤을 거야. 티 원 더하기 티 투가 얘가 바로 로그, 아니 그러니까 이 전 단계에서 보면은 자, 이놈이 바로 로그 이천십육에 엑스 원 곱하기 엑스 투가 되니까 그리고 얘가 <clears throat> 그리고 얘가 바로 이가 된다. 다 했죠? 그러면은 결과적으로 두 근의 곱이니까 엑스 원 곱하기 엑스 투가 얘가 이천십육의 제곱이다 이 말이지. 자, 이까지 끝. 그럼 여기서 자, 마지막 두 자리를 곱하면, 아, 두 자리를 구하면 뭐냐 그 말이야. 두 근의 곱 이놈의 마지막 두 자리. 그럼 뭐야? 이천십육인데 이천십육 이천 필요 있어 없어? 필요 없잖아. 십육 제곱. 어, 십육 제곱이 뭐야? 어, 이백오십육이죠? 그럼 오십육이. 뭔지 알겠어요? 네, 계속 풀면 되겠다. 그치? 자, 그 바로 밑에 오 분, 자, 오 번 문제 있어요. 오 번 문제가 그래프로 이제 해서 그 교점에서 찾는 건데 이거는 나름 중요해요. 그러니까 어, 예전에 우리 이런 거 비슷한 거 많이 풀어봤으니까 한번 어, 좀 풀어보세요. 이거를. <clears throat> 성환아, 너 이거 무조건 풀어야 돼, 이거는.